카페 갈 고고링. 야, 뭐 했냐, 뭐 했냐. 아, 은근슬쩍 닦지 마. 콧물 좀 나한테 닦지 마. 아, 진짜. 국내선. 국제선으로 가고 싶은데 전 국내선으로 갑니다, 오늘. 잘 가라. <laughs> 눈치 게임하냐, 혼자? <laughs> 유자 레몬티.
내가 얘를 이렇게 정지시킬 수 있어. 나머지 세 개만 더. 저 여기 생각을 하는 거야.
개맛있지?
이러면 사 네 개가 되죠.
더 맛있어졌어.
여기 선택을 하는 거야.
왜?
사 네 개로 십육 점.
뱉었어?
재수 없다.
어?
잘 섞었으니까 더 맛있어졌다는 거지. 지금 뭔데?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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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뱉어서 더 맛있어졌다고 말하는 거야. 나 놀리는 줄 알고? <laughs>
뭐 다섯 개가 다 일이 나와도 오 점밖에 안 나와.
줄이 어마어마하게 기네. 와. 어. 저는 비행기를 이제 탔고요. 출발하겠습니다. 슈.
전자담배를 포함한 기내 흡연, 전자기기
제주도. 비가 내려. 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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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가. 괜찮아. 괜찮아. 바다다. 나도 새우깡 입에 물고 갈매기가 내 입에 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다.
내가 사는 곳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.
짜잔. 국수마당. 고기 비빔국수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고기. 고기도. 뚜루루루뚜. 뚜루두두두두. 비록 일 층이지만 바다뷰입니다. 하하. 좋네. 숙소 도착. 남날이 비가 온스해요. 이제 다시 카페 갈 건데 어디 카페 갈지 정해야 돼요. 이번 제주 여행은 무계획이라 그때그때 정해야 되는 게 키포인트. 어디 카페 가지? 여기 지금 어디지?
아, 다 늦, 일찍 닫아.
그러면 여기 티비 나오잖아.
응,
그러면 여기 동문시장 있거든? 근처에?
응.
동문시장에서 뭘 먹을 거 사서 이따 열두 시 반에 여기서 축구를 보자.
좋아.
근데 그 전에 카페를 가니까 카페 찾아보자.
지금 찾고 있어.
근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이것이 무계획 여행의 매력 포인트. 꼭 바다뷰가 아닌 카페여도 되지.
나 바다뷰로 안 보고 있어. 어, 나 앙대팡당 갈래.
앙대 팡당?
팡당. 어.
자, 앙댕팡당으로 갑시다. 앙, 앙댕팡당?
앙대 앙대.
앙대팡당이라는 카페에 갈 거예요. 앙대팡당으로 고링 고고링 고고고고링. 이 분, 몇 분 거리 있어?
좀 걸려.
차 타고?
응.
어쨌든 저희 카페 찾았어요. 즉흥 카페. 약간 원데이 클래스 가능하다는 카페인데 원데이 클래스는 안 할 것 같고 커피만 먹고 올 것 같아요. 저리 가. 자꾸 이렇게 괴롭혀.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조져버려야 돼. 이렇게 조져버려야 돼. 아우! 아우 내 허리야. 아우 내 허리야.
하이로 하이로.
와, 나, 엉, 나 얼굴에 여드름 날 것 같아.
진짜 도착했는데 옆에서 웬 멸치 새끼가 <laughs> 아니 이거 팔토신 뭔데? 어?
아빠 거, 아빠 거 히트텍 너무 추울까봐 이렇게 숨겨야 돼.
뭐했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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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했냐.
아무것도 안 했어.
딱 걸렸어. 왜 나가질 못해?
아, 땡기는 거. 아.
아, 뭐 아니냐? 카페 도착. 와, 이거 너무 느낌 좋다.
자기랑 같이 네네 자기랑 같이 작업했어.
똥.
<laughs> 화장실이라고.
짜잔. 저는 아까 그거 시킨 크림 라떼.
주변 상황이 바뀌는 거. 근데
트였는데 그 바로.
그다음에 그걸 막을 수 있는 거예요.
이게 너무너무 너무너무 여기 더워요. 아우, 시원해. 제주하면 야자수죠. 저기 바다가 있는데 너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는다. 해송이랑 해송수산물센터에서 <laughs> 회 살 거예요. 딱새우 고등어 갈치?
응.
코스 메뉴 한 번만 봐보자.
아, 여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여기 이러네. 딱새우는 진짜 맛있고 고등어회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데 갈치회는 처음 먹어봐요. 어, 얘 니모다.
어?
니모.
<laughs> 니모?
니모 안녕. 드디어 포장 완료.
고등어회랑 갈치랑 딱새우.
아, 어쩔! <laughs> 진짜.
음, 이건 뭐지?
밥인가?
밥이다.
아, 초밥처럼 먹으라고?
여기 있다.
센스장이.
오, 맛있겠다.
헐, 미쳤다.
양 많,
나 지금 먹고 싶다. 안 되겠지?
안 되겠지.
참치.
양이, 양이 꽤 있다.
맛있겠다. 미쳤는데 비주얼이? 음!
네.
음. 고등어에 미쳤어. 짜잔. 음. 음.
어, 씨, 풀렸다.
아, 물려. 어, 난 이거.
짜르르. 나 먼저 먹는다. 나 먼저 먹는다. 음, 맛있다.
그래?
오! 초코바. 너무 귀엽다. 음. 어, 아.
아유.
오.
수비 봐봐, 몇 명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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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아, 제발 한 골만 넣어줘. 아, 제발.
와, 최고.
제발. 내 내 안에.
아, 눈물 난다, 눈물 나.